마무리감은 되게 예쁜데 제가 방금 보고야 말았어요. 가까이에서 볼게요. 건조한 피부에서는 이런 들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속력은 진짜 좋다. 처음 발랐던 그대로가 하루 종일 유지가 된다. 저한테는 잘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세일 첫날이거든요. 제가 가서 뭘 가장 먼저 샀는지 아세요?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입니다. 사실 이거 어뮤즈에서 보내주신다고 하셨는데 이번에 연휴가 껴가지고 그런지 택배가 안 와서 그냥 제가 샀어요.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 Go! 아니 근데 늘 생각하는 건데 어뮤즈는 디자인을 진짜 세련되고 깔끔하지만 예쁘게 너무 잘 뽑는 것 같아요. 이번 쿠션도 플라스틱 안에 들어있는 조약돌 같은 느낌의 하얀색 쿠션이고요. 안에 들어있는 퍼프는 계란 모양의 퍼프인데 엄청 퐁신퐁신한 퍼프입니다. 완전 퐁신퐁신 부들부들 기공감이 꽤 느껴지는 퍼프라서 밀착력에 굉장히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제형은 첫 터치는 되게 촉촉한데 마무리감은 되게 벨벳한 보들보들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리고 저는 컬러는 이 호 가지고 왔고 이제 얼굴에 올려볼게요. 콕 찍어서 올려보면 이런 컬러고 굉장히 얇고 되게 촉촉하게 발려요. 최근에 사용한 촉촉한 쿠션들만큼 촉촉하게 발리는데 제형 자체가 엄청 얇아서 그런지 밀착력 되게 좋고 피부에 스미듯이 발려서 이렇게 보면은 그냥 내 피부 같은 연출을 해주는 쿠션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제형이 되게 얇다 보니까 커버력이 높지는 않아서 제가 여기 색소 침착 관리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요. 너무 귀찮아. 언젠가 빠지겠지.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시꺼멓게 남은 색소 침착은 이 정도로 커버가 됩니다. 뭐라 딱히 할 말이 없는데? 굉장히 얇고 밀착력 좋으면서 내 피부처럼 발리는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 근데 피부에 어느 정도 픽싱이 되면 마냥 촉촉하지만은 않는, 다가오는 봄, 여름에 가볍게 쓸 수 있는 쿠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 옆에 붉은기 커버해볼게요. 이게 바를 때는 진짜 매트한 느낌이 하나도 안 들거든요. 근데 피부 표현이 점점 매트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코 옆에서는 이 정도로 커버가 됐어요. 커버가 거의 안 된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뮤즈 듀웨어 쿠션 있잖아요. 그 완전 투명하고 촉촉한 그 쿠션이 약간의 커버력을 살짝 더해가지고 조금 velvety하게 나온 그런 느낌의 쿠션이라서 이렇게 얼굴 반쪽만 바른 거 봤을 때 진짜 자연스럽고 진짜 가볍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컬러는 제가 이 호를 가지고 왔는데 이십삼 호 컬러치고 조금 밝고 화사합니다. 한 이십이 호 정도 되는 컬러 같고, 그래서 화사하게 사용하는 거 좋아하시면은 나쁘지 않게 쓰실 수 있지만 내 피부톤이랑 딱 맞는 자연스러운 컬러를 원하시면 조금 밝을 수도 있어요. 근데 피부 표현이 너무 깔끔하다. 오. 그리고 이 어뮤즈 쿠션에서 향이 납니다. 저는 쿠션에 왜 향료를 넣는지 모르겠거든요. 아무튼 근데 이 향이 백화점 향수 파는 곳에 가면 나는 향이에요. 이거 계속 맡고 있으면 약간 머리 아픈 그런 향. 그리고 나머지 반쪽도 마저 바르면서 얘기해 볼게요. 이게 올라갈 때 진짜 촉촉하게 올라가는데 이쪽 완전 뽀송하거든요, 지금. 근데 이 제형이 마르고 픽싱되면서 피부가 건조한 느낌은 전혀 없어요. 예전에 듀웨어 쿠션에서는 살짝 픽싱이 되면서 피부가 바싹 마르는 듯한, 수분을 뺏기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피부가 너무 편안하게 픽싱이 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 쿠션 이렇게 바르다 보니까 제가 올해 처음으로 리뷰했던 클리오 쿠션이 생각이 나는데 그 쿠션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그것보다 촉촉하고 피부가 편해서 지속력만 괜찮으면 건성, 수부지, 지성 그냥 다 쓸 수 있는 벨벳 쿠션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뭘 잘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알러지가 올라왔어요. 여기에 한 겹만 더 올려서 커버력이 쌓이는지 볼게요. 근데 안 쌓일 것 같아. 이 커버력이 쌓이는 제형이 아니야, 이거. 이렇게 안 쌓입니다. 네. 이렇게 커버력이 안 쌓이는 쿠션들은 내가 커버력을 위해서 양을 많이 올리면 무너짐이 진짜 처참하거든요. 그래서 이 쿠션은 진짜 얇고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을 연출한다라는 느낌으로 양 조절 잘해서 사용해주시는 게 피부 표현을 예쁘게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바른 직후에 보면은 약간 광채가 느껴지거든요. 아주 미묘하게. 근데 시간이 지난 쪽에서는 여기만큼 광채가 느껴지지 않아요. 제가 방금 요 상세 설명을 봤는데 매끈 도자기 결 피부를 만나보래요. 근데 이 말이 딱 맞아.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되게 매끈해 보이고 유약 잘 발라서 구운 도자기 마냥 피부에 이런 결광을 만들어줍니다. 마무리감은 되게 예쁜데 제가 방금 보고야 말았어요. 가까이에서 볼게요. 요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요 앞에 피부 들뜬 거 보이시나요? 슬슬 세미매트, 매트한 쿠션 파운데이션이 출시가 되는데 제 피부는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나 봐요. 건조한 피부에서는 이런 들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모공 커버는 엄청 잘해줘요. 이 쿠션 사용해보시면 진짜 놀라실 정도로 굉장히 얇고 되게 밀착이 잘 되는데 모공 커버도 엄청 잘 해주고요. 근데 아무래도 건조하다 보니까 코 옆에서도 이렇게 들뜸 느껴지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들뜸 느껴집니다. 제 피부에서 건조하다 보니까 이런 눈가 주름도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팔자주름에 블러 처리해놓은 것처럼 주름 끼임 전혀 안 느껴지고 입가에도 주름 끼임 전혀 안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미간에서도 쿠션 제형이 살짝 뜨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밀착력 테스트 해서 손으로 밀어볼 건데 이거 손으로 밀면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널 것 같거든요. 하지만 궁금해 하시겠죠? 얼마나 잘 붙어있는지?
샥! 이렇게 자국이 남습니다. 그리고 수정하려고 이렇게 계속 두드리면은 경계가 살짝 남아요. 이게 아무래도 세미매트, 벨벳 뭐 이런 느낌의 쿠션이다 보니까 이 끝에 쪽에 살짝 경계가 남습니다. 근데 제가 이쪽에 남은 경계 수정한다고 이렇게 계속 두들렸잖아요. 계속 두드리니까 이 볼 쪽 모공에 하얗게 끼입니다. 확실히 제 피부에서는 좀 많이 건조한 쿠션 같아요. 이 상태로 이제 지속력 볼게요. 지금 시간은 두 시 육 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구 분. 오늘은 여덟 시간 반 정도가 지났는데 외출하고 오느라 메이크업을 살짝 했고요. 파우더 처리는 따로 안 하고 블러셔 정도만 얹어줬는데 확실히 블러셔가 파우더리한 타입의 블러셔다 보니까 딱 블러셔 올린 여기만 건조했어서 쿠션 자체에서는 속건조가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부 어떻게 무너졌는지 가까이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때 블러셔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처음 발랐을 때 떴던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요 앞볼 쪽에 코랑 연결되는 이 부분에 들뜸이 그대로 남아있고요. 오전에 수정 화장하면서 모공에 끼었던 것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시간이 지나면서 모공에 끼이는 거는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 코 옆에서도 들뜸이랑 끼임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팔자주름 끼임은 아주 미세하게 생기는 정도였습니다. 눈가 주름 끼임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턱 쪽에서는 살짝 들뜸이 생겼고요. 각질 부각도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미간 쪽에 생겼던 들뜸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지속력은 진짜 좋다. 처음 발랐던 그대로가 하루 종일 유지가 된다. 오늘 삼월 일일인데 엄청 추웠거든요. 밖에서 찬바람 맞으면서 돌아다니고 매장 안에 들어가면 히터 때문에 인중에 땀나고 그런 날씨, 그런 환경이었는데 그런 상태에서도 처음 발랐던 그대로 유지가 됐다 하면은 이 쿠션은 잘 맞는 분들한테는 진짜 너무 잘 맞는 쿠션일 거고 저처럼 이렇게 처음부터 들뜸이 생겼다 하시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쿠션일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아래쪽 지워가지고 오늘은 위쪽에 블러셔를 해놨으니까 이 반대쪽이랑 비교해서 darkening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는 darkening이 조금 느껴진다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이게 메이크업 때문인지 아래쪽에 올리고 제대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려보면 확실히 darkening이 느껴져요. 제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얼굴이 왜 이렇게 칙칙해 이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이게 확실히 darkening이 있어요. 그리고 이 위쪽에 수정 화장 해볼 건데 이 쿠션이 수정 화장이 잘 될 만한 그런 쿠션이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큰 기대를 갖지 않고 수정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유분을 진짜 잘 잡아준다. 여기 살짝 시간 지나서 올라온 유분을 너무 깔끔하게 잡아주고 제형이 워낙에 얇다 보니까 두껍게 올라가는 느낌 전혀 안 들고 내가 이 쿠션을 사용했을 때 들뜸이나 끼임 없이 유분만 살짝 올라온다 하면 이 쿠션으로 수정 화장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수정 화장을 한다고 해서 모공에 끼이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는데 들뜸은 그대로 남아있고요. 코 옆에서도 들뜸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쪽 지우고 다시 발랐는데도 이런 각질 부각이 살짝 일어나네요. 이렇게 오늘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 알아봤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할지 아시겠죠? 여름이 되면 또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건성분들이 잘 사용하실 만한 쿠션은 아닌 것 같고 지성이나 수부지분들이 잘 사용하실 만한 쿠션인 것 같습니다. 지속력도 꽤 좋아서 진짜 잘 맞는 분들, 들뜸이 없으신 분들은 너무너무 만족하시면서 사용할 만한 쿠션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잘 모르겠는. 여름에 한번 꺼내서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